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어 회화 패턴입니다. I was at loss to 동사원형 패턴입니다. 의미는 난 뭐뭐 하느라 난감했어요 이 말입니다. At loss 하면 난감하여 이런 뜻인데 앞에 be동사 오면 be at loss 하면 난감하다, 어쩔 줄을 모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말로 예를 하나 들면은 제가 색깔을 선택하느라 난감했어요. 빨간색 할지 검은색 할지 난감했다 이 말이죠. I was at loss to choose a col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was at loss to choose a color. 자, 세 문장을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난감해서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I was at loss to 부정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을 하다, 아무 말을 하다 할 때 say anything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was at loss to say anyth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was at loss to say anything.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I was at loss to say anything. I was at loss to say anything. 두 번째 예문입니다. 난 결정을 내리느라 난감해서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 was at loss to 부정사 하면 되겠죠. 자, 결정을 내리다 숙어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Make a decision. 네, 중요합니다. Make a decision. Decision 결정인데 make a decision 하면 결정을 내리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I was at loss to make a decision. I was at loss to make a decisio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I was at loss to make a decision. I was at loss to make a decision. 자, 세 번째 예문입니다. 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난감해서요. 자, 이 세 번째 표현은 좀 독특한데요. I was at loss to 부정사 지금까지 했는데 to 부정사 이외에도 as to 이런 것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예를 하나 들어봅니다. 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난감해서요. 영어로 하는데 숙어를 알아야 됩니다. 뭐뭐에 관하여 할 때 as to라는 게 있어요. As to. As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할지 which way to go라 합니다. 이 which는 의문 형용사죠. way를 수식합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할지 할 때 which way to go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was at loss as to which way to go 이렇게 하면 됩니다. As to는 안 써도 된다 그랬죠. I was at loss which way to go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됩니다. I was at loss as to which way to go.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I was at loss as to which way to go. I was at loss as to which way to go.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난감했어요. I was at a loss to say anything. I was at a loss to say anything. 두 번째 표현입니다. 나는 결정을 내리는데 난감했어요. I was at a loss to make a decision. I was at a loss to make a decision. 세 번째 표현입니다. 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난감했어요. I was at a loss as to which way to go. I was at a loss as to which way to go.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